유튜브 친구들 안녕! 아프리카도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 레전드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정말 레전드 컨텐츠를 준비를 했어요. 제 눈을 똑바로 보세요. 이걸 레전드라고 무조건 생각하실 겁니다. 이게 레전드가 아니라면 말이 안 됩니다. 바로 그 컨텐츠. MC 굴리트 금카를 써보는 시간 한번 가질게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현재 이적 시장가로 거의 뭐 4천억짜리예요, 여러분들. 4천억짜리라고. 제가 예전에 이거 하신가 LH 금카를 써본 적이 있었는데, 근데 이거 금카예요. 케미 다 받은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은카도 못 써요. 돈이 없어서. 와, 씨발 팀 뭐야! 일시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조 5천억, 5천억. 와, 씨발 오진데. 야, 거기 MC 반데이크 금카 1조 6천억짜리고요. 거기에 메인인 MC 굴리트 금카 스탯 보여드릴게요. 야, 무슨 다, 와, 야, 다 빨갱이, 아니, 다 빨간색이야. 헤더 133, 씨발 뭔데? 슈파워 130. 나는 공격수에 쓰고 싶어. 이런 스탯인데 뭐 공격수에 써야 돼. 공격수. 격수에 써야지, 얘들아. 인정하지? 아, 내가 예전에, 아니, 그러니까 내가 굴리트 어떤 금카 썼었지, 얘들아? 기억이 안 나네? 아, 내가 굴리트 금카를 써본 적이 없나? 써본 기억이 있는데? 아닌가? TT 아닌데? 아, 써본 적이 없나? 아, 써본 적이 없구나, 금카를. 아, 그러네. 금카를 안 써봤네. 본캐 농굴 금카 아니에요. 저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아, 내가 그런가? 내가 농굴 금카 써본 적이 있나? 그래서 그거를 그런 건가? <laughs> 이거는 평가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누누이 말하지만 이거는 선수 분석이 아니라 그냥 이 느낄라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한번 가볼게요. 굴맨. 싹, 싹, 굴맨? 우와! 아니, 슈파워, 씨발! 레카 9패스. 이거 뚝배기다. 뚝배기! 이야, 우와! 야, 베테랑 즐라탄이나 뭐 다 좋은 거지 뭘 그렇게 비교를. 야, 침투 보세요, 그냥. 이야, 굴, 와! 무조건 톱에 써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3자로 큐부스터. 오, 레카 공미 괜찮은데? 이제 라파엘 굴맨! 아우, 까비. ZD 쳤는데?
됐다. 큐부스터, 큐부스터. 와! 꺾고 패널. 어? 방금 큐부스터. 와, 뒤에서 아니 밀쳤잖아, 뒤에서. 방금 못 봤어? 방금 뒤에서 밀친 거거든? 자, 구석으로 박아. 아니, 구석으로 넣어. 어? 그렇지. 딱. 아, 드리블이 근데 이게. 와, 와, 씨. 그렇지. 됐다. 김창수루? 와. 가, 가, 싹, 디디. 아, 또 키커 냈네. 아, 나 이 형님 진짜로. 이거는 뭐 실력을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와, 까비. 와! 이게 굴리트한테, 이게 반데이크한테도 잘 안 밀려요. 이게 버티는 게 이게, 와. 심지어 반데이크잖아, 상대가. 오, 뭐야, 잠깐만! 레이카르트 여기 뚫었어, 잠깐만! 버그 아니야? 방금 뚫렸는데, 레이카르트 쪽? 반데이크 쓰시는 분들. 그거 존나 짜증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반데이크 힘에 밀려. 아, 침투. 힘에 밀려가지고 양발 메리트. 어우, 까비. 사이드. 굴맨이다. 응? 양발 메리트. 와. 거의 레전드 마지막 컨텐츠라서 이거보다 좋으려나? 굴맨 큐부스터 한 다음에 돌아서고 까비 다시 돌아서고 요렇게 안 밀리고 큐부스터 써주면서 들어가면서 일로 치고 잘 가요 하나님. 아니 MC 굴리트 오카만 만나도 진짜 존나 역겹던데 이게 금칸이. 와, 씨. 우와. 약발 3이어도 좋은 애들이. 야야, 또 뜁니다. 굴매! <laughs> 라파엘 빅맨!
야, 침투 봐라.
I never wanna hold you back. I wanna give you every chance
와, 와, 드리블 씨.
to make it. I'm afraid if our love collides, you'll leave me 'cause I'm
패스 왜 이래, 쟤 누구야? 이봐, 이봐, 이런 거. 이거 봐봐. 내가 말한 게 저거거든? 그냥 크로스 올려주고 잘 가.
scared to ask these questions, 'cause I know that you'll reject my love. Moving slow,
와, 침투가.
frozen to these
우와! 아니 뭐 이게 돼요? 잠깐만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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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불맨. 돌아서서 그냥 때려. 와! 나랑 해서 그렇지. 굴리트는 ZD로 안 차. 그냥 냅다 뒤로 조져. 그냥 조져. 조져. 뭐야, 왜 인사이드로 차? 또 뜁니다. 또 뛰어요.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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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잘 가요, 하나님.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1장 아니야. 티라노사우루스 간다. 와! 뚜둑, 뚝뚝, 뚜둑, 마무리! 방금 봤지? 와리가리 터는 거. 수비. <laughs> 야, 수비도 됩니까? 큐부스터 잡고 굴맨! 이야, 와, 야, 이거 될 뻔했다. 와, 이거 됐으면 대박인데. 방금은 말도 안 되는 거리였거든요. 와, 근데 드리블이 방금도 보셨어요? 와! 아, 움직임 봐. 와, 진짜 움직임 거의 하버드 법학과 총장 느낌이야. 와, 움직임 존나 좋다. 싹, 와, 패스까지. 아니 근데 얘 뭐 톱에 놓으면 연계가 안 되는 것도 아니니까. 굴맨! 와, 와, 와! 아니! 야, 씨.
우와! 또 뛴다. 우와, 진짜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네. 현재 굴리트 시즌 중 가장 스탯이 좋은 굴리트라서, 근데 거기에 심지어 금카, 현재 가격 4,300억. 와, 제가 여지껏 써본 금카 중에 제일 사기였던 것 같습니다.